안녕하세요, 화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된 주혜린입니다. 저는 게임하고 놀고 싶은 마음이 막 엄청 큰데 공부하고 싶은 마음은 되게 작거든요.
음. 아, 네. 네.
마음대로 조절할 수도 있는 게 아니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왜냐면 공부는 해야 하는데 <laughs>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공부도.
어. 음. 어, 공부는 해야 돼요.
네, 해야죠. <laughs> 진로도 선택해야 되고 어른이 돼서 잘 살아가려면 공부를 해야 한다.
어, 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안 그러면 꼴등이 되거든요.
꼴등이 되면, 네.
꼴등이 되면은 많이 혼나요.
그럼 혼나기 싫어서 공부하는 거예요?
뭔가 꼴등이 되면 뭔가 부끄럽달까?
부끄럽다. 부끄러움이 가장 큰 스승이죠. 부끄러움이 있을 때, 아니면 부끄러움이 없을 때. 부끄러움이 없으면은 내가 왜 이걸 해야 돼? 내가 왜 공부해야 돼? 내가 왜 땡땡 해야 돼? 내가 청소 왜 해야 돼? 등등. 그런데 아, 나는 하기 싫어, 안 해. 그러면은 뻐꾸기가 되겠죠. 어. 뻐꾸기는 자기가 남의 둥지에서 알을 낳는 거에 부끄러워할 것 같아요? 안 부끄러워할 것 같아요?
안 부끄러울 것 같은데.
뻐꾸기한테 너 그러면은 안 돼. 너도 둥지 만들어야 돼. 아무리 얘기해줘도 뻐꾸기는 안 만들겠죠. 그죠? 왜냐면 부끄럽지가 않으니까. 자기는 그냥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엄마가 공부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공부를 안 하면 또 혼나고 이런 것도 있기는 하지만, 하지만 내가 나한테 부끄러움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힘으로 세상 사는 거죠. 내가 가을에 수확하기 위해서는 봄과 여름을 어떻게 보내야 되냐. 그 가운데 그런 공부도 있는 거고, 이제 혜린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뭘 해야 되냐? 지금 하고 싶지는 않지만 게임하고 노는 거를 봄과 여름에 했을 때 내가 원하는 가을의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지금 게임하고 놀면 되고, 그죠? 그 와중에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 있고 너무 좋죠, 이거는. 하고 싶지 않지만 또 해야 되는 일이 있고, 그때 요 가을에 내가 원하는 수확이 될 수도 있고 사실 또 안 될 수도 있다. 그게 우리 사는 세상이다. 어, 어쩔 수 없이. 그럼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하고 싶지 않은 게 있고, 게임하는 거는 노는 거는 노는 것대로 이제 그대로 가지. 공부하는 건 공부하는 것대로. 물론 요 안에서 좋다 싫다는 계속 나오죠. 쉬지 않고. 우리 심장이, 심장을 그러면 뛰어야지 하면 뛰다가 쉬어야지 하면 쉬고 그러지 않죠. 그것처럼 좋다 싫다도 계속 돌아가죠. 요 엔진이. 좋다 싫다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요거는 요것대로 돌아가는 거고, 이거랑 상관없이 그대로 가시면.
혜린이가 고기를 좋아하고 버섯을 싫어하고 이거는 조금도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런 거고 그건 그런 거고 이거랑 상관없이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안 했을 때 부끄럽기 때문에 하기는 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 아, 근데 하고 싶지는 않아. 좋아하고 싫어한다라는 게 나를 무겁게 만들어요. 나를 뒤에서 잡아 끄는 거야. 이렇게 난 저거 하기 싫은데 나는 앞으로 가야 되는데 어쨌든. 왜냐하면 이걸 안 하면 나 부끄러우니까. 이거를 내가 이러든지 말든지 늘 한 걸음 한 걸음. 그래서 지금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고 둘 다 내가 같이 간다 생각해야 돼. 학교에서 국어, 영어, 수학 이런 거 다 배우잖아요. 그것도 중요하고 같이 사는 거, 규칙을 지키는 거. 규칙을 지키고 어겼을 때에 정해진 벌칙, 뒤에 가서 손 들고 있고 이거를 내가 따라본다라는 게 중요하죠. 지금 아주 귀한 경험을 하는 거예요. 감기 걸렸을 때 수학 문제 푸는 걸 오늘은 한번 연습해보자. 아, 컨디션이 좋을 때도 컨디션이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하기 싫어도 하기 싫은 대로. 어, 물론 컨디션이 좋을 때만큼 잘 되진 않겠죠. 잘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잘 되면 되는 대로. 음.
스님께서도 게임을 하시나요?
제가 게임을 네. 예전에는 했었는데 지금 해보려고 해도 잘 안 돼요.
네.
나이가 들면 그래요.
음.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고 게임이랑 공부든 그대로 가주는 힘이 있냐 없냐. 공동체 생활인데 어쩔 수 없이 늘 다른 차들과 함께 같이 운전을 하는 거잖아요. 나만의 전용 도로가 아니죠. 내가 지금 공부를 하고 싶지 않지만 혼나지 않기 위해서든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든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든 내가 그거를 참고 열심히 하겠다. 좋은 말인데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를 그냥 그대로 본다. 그 다음이다. 뭐 열심히 할지 아니면은 뭐 또 안 할지 이건 그때 문제고.
더 열심히 노력하는 마음을 가져보겠습니다.
혜린이처럼 자식이 건강하고 또 잘 자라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혜린이는 상상도 못할 거예요. 그 힘이 큰 거예요. 에너지가. 그 힘을 가지고 혜린이에게 자, 그럼 집에서도 절을 해보자. 방학 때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보자. 혜린이에게 조언을 해주시는 건데 그럼 그 마음을 혜린이가 볼 수 있을 정도 되면 대단한 거죠. 바라는 바를 이루려고 그러면 깨 되는 경우는 그냥 없다고 보면 돼요. 우리 사는 세상에서는 내가 하기 싫지만 이걸 해야 된다는 거. 언제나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때만큼 그만큼 잘 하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컨디션이 좋고 했을 때 내가 백을 챙겨 먹을 수 있다. 그럼 하기 싫은 거 설령 오십밖에 못 챙겨 먹든 아니면 정말 한 십밖에 못 챙겨 먹어도 그래도 한다예요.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할 때는 백, 좀 못하는 거는 한 칠십밖에 못할 것 같아도 그냥 안 해버리거든요. 우리 사람 마음이. 그래서 아 나는 어, 이거 하기 싫은데 속에서는 그런 거고 마음은 계속 나는 그냥 하기 싫다고 멈춰 있을 시간에 십이라도 챙겨 먹는 거예요. 쉽지 않은 이야기인데 저도 제가 얘기를 한 것만큼 그러면 저도 그렇게 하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얘기들인데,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저도 혜린 학생하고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 있어가지고 너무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봅시다.
네.
네.
너무 좋은 말씀.
엄마 지금 몇 번째 보고 있어요?
엄마 너무 와닿고 너는 뭐 먼 산 바라보고.
엄마 사랑합니다. 제가 여태까지 어머니의 그 크나큰 사랑을 제가 미처 몰랐습니다. <laughs> 너무 좋다 너.
모든 어머니들이 좋아하실 겁니다.
아, 네.
<laughs>
엄마는 게임을 안 하니까 엄마 늙었다.
게임에 열정이 필요하다.